드론의 종류와 특징. 동국대학교 드론아카데미 시리즈 2. 드론의 다양한 종류. 드론은 다양한 용도와 목적에 따라 여러 종류로 나뉩니다. 각 드론의 특성과 용도를 이해하면 상황에 맞는 드론을 선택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드론의 주요 종류와 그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쿼드콥터 드론. 특징. 4개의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드론으로 가장 흔하게 사용됩니다. 장점. 안정적인 비행, 쉬운 조종 용도, 촬영, 농업, 취미 비행 등. 헥사콥터 드론. 특징. 6개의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드론 장점. 더 높은 안정성과 무거운 짐 운반 능력 용도. 전문가용 촬영, 중량, 물품 운송 등. 옥타콥터 드론. 특징. 8개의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드론 장점. 매우 높은 안정성과 강력한 추력 용도. 대형 촬영 장비 운반, 산업용 작업 등. 고정익 드론. 특징. 고정된 날개를 사용하여 비행하는 드론 장점. 장거리 비행, 높은 속도 용도. 국경감시, 장거리 물류 배송, 지도 제작 등. 드론의 활용 사례. 드론의 다양한 종류는 각기 다른 용도에 맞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드론의 활용 사례입니다. 농업, 사용 드론, 쿼드콥터, 헥사콥터 활용, 농작물 모니터링, 농약 살포, 생장 상태 분석, 건설, 사용 드론, 헥사콥터, 옥타콥터 활용, 공사 현장 안전 점검, 3D 모델링, 자재 운반, 촬영 및 영화, 사용 드론, 쿼드콥터, 옥타콥터 활용, 고화질 공중 촬영, 영화 제작, 광고 촬영, 물류 및 배송, 사용 드론, 고정익 드론, 헥사콥터 활용, 빠르고 효율적인 물류 배송, 장거리 물품 운송. 드론 선택의 중요성. 드론을 선택할 때는 사용 목적에 맞는 드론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드론의 특성과 장점을 잘 이해하고 적절히 활용하면 작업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에서는 다양한 드론 교육 과정을 통해 드론의 종류와 특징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